안녕하세요. 러닝비하인드 쟐쌤입니다. Maffetone method 1부, 2부에 이어서 마지막 3부 영상입니다. 건강한 삶을 위한 Maffetone method에서 건강한 유산소 운동, 건강한 식단, 그리고 마지막으로 강조한 것은 바로 스트레스 관리입니다. 저도 러닝 유튜브 하면서 휴식에 대한 중요성을 항상 이야기하는데, 스트레스에 대한 관리가 결국은 질 좋은 휴식을 잘 취할 수 있는가로 연결될 수밖에 없겠더라고요. 스트레스는 헬스와 피트니스, 건강과 수행 능력 모두에 아주 큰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습니다. 그 정도와 종류 이런 것들을 수치화하기 어렵기 때문에 명확하게 이야기하기 어려워서 그렇지, 과도한 스트레스가 인간의 몸에 여러 방면으로 나쁜 영향을 미친다는 것은 자명한 사실입니다. 스트레스가 과도하면 적절하고 충분한 수면을 취하지 못하게 되는데요. 운동을 하는 사람들, 특히 선수들의 경우에는 최소 7시간 이상의 질 좋은 수면이 몸의 회복과 성장에 어마어마하게 중요합니다. 그런데 이것들을 방해하게 된다는 거죠. 스트레스는 크게 세 가지로 나뉘는데요. 첫 번째는 육체적 스트레스, 오버트레이닝 하는 경우에도 스트레스가 될 거고요. 운동 시 착용하는 아이템들, 특히 러닝화 이런 것들이 적절하지 않은 경우에 스트레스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스트레스가 무서운 이유는 어떤 하나의 문제만 발생시키는 것이 아니라는 건데요. 예를 들어서 이빨 문제로 교합에 스트레스가 발생하는 경우에 뭔가를 씹고 먹는 것이 불편해질 텐데, 그 문제뿐만 아니라 그걸로 인해서 소화불량이나 턱관절에서부터 발생한 두통이나 어깨 통증으로까지 이어질 수가 있다는 거죠. 하지만 육체적 스트레스는 적극적인 관리를 통해서 충분히 극복 가능한 부분일 겁니다. 두 번째는 생화학적 스트레스. 날씨나 미세먼지 같은 환경적 요인이나 식단, 수분 섭취 등과 관련한 스트레스로 인해서 우리 몸에 여러 가지 영향을 줄 수가 있을 겁니다. 이런 종류의 스트레스가 잘 관리되지 않으면 만성 피로, 소화불량, 그리고 육체적, 정신적 문제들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정신적 스트레스죠. 보통 우리가 흔히 이야기하는 스트레스일 겁니다. 가족, 직업, 미래, 인간관계 등 스스로의 감정과 관련한 스트레스들. 결국은 누구나 여러 방면에서 맞닥뜨릴 수밖에 없는 스트레스일 거고, 이것들을 어떻게 관리하고 대처하는지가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그럼 이런 스트레스는 어떻게 관리해야 하나? 스트레스 관리법은 사실 여러 가지 아마 알고 계시지 않을까 싶은데요. Maffetone method에서 제시하는 방법 중 하나는 스트레스 리스트를 작성하는 겁니다. 스트레스를 아까 말씀드린 세 가지 카테고리로 나눠서 내가 받고 있는 스트레스를 글씨로 써주는 겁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스트레스의 실체를 가시화하고 무게화해주는 거죠. 거기서 해결 가능한 부분과 해결이 어려운 부분, 해결할 필요가 없는 부분들을 구분해서 정리를 해줌으로써 효과적으로 스트레스를 관리할 수 있다는 것이죠.
자, 이렇게 3부에 걸쳐서 Maffetone method에 대해서 이야기를 정리해 드렸는데요. 우리 러너들이 제일 궁금한 거는 결국 MAF 180 공식을 이용한 트레이닝에 대한 거잖아요. 저도 이거 보고 나서 130에서 140 심박수 맞춰서 90분 달리기를 두 번 해봤는데요. 러닝 수준에 따라 많이 달라지겠지만 저는 평소에 하던 조깅보다도 더 천천히 달려야 했었고요. 글쎄요, 30분이면 모르겠는데 90분은 막 하나도 안 힘들고 그러진 않더라고요. 첫 번째는 초반에는 6분 정도 페이스로 달리다가 뒤로 가면서 점점 페이스를 낮춰서 나중에는 거의 7분 페이스 정도로 달렸었고요. 두 번째 러닝할 때는 근육통도 있고 좀 피곤하고 더운 날씨에서 달려봤는데 페이스가 평소보다 훨씬 낮은데도 심박수 140이 쉽게 넘어가더라고요. 그래서 페이스를 더 늦춰서 6분 30초에서 7분 30초 페이스로 뛰었습니다. 저는 원래 러닝할 때 대부분 이제 페이스를 기준으로 오늘은 뭐 530으로 30분 뛰어야지, 600으로 10km 뛰어야지 이런 식으로 뛰곤 했었는데 심박수를 지키려고 하면서 뛰다 보니 확실히 페이스는 좀 덜 신경 쓰게 되고, 그리고 운동 강도를 심박수에 타이트하게 맞춘 거다 보니까 더 몸 컨디션에 맞는 러닝을 하게 되지 않았나 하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평소 같으면 피곤하고 해도 그렇지 않은 날과 비슷하게 달렸을 거고, 그럼 심박수는 아마 더 높았겠죠? 그 얘기는 피곤한 상태에서 오히려 더 강도 높은 러닝을 했다는 이야기일 거거든요. 기본적으로 페이스가 빠른 것이 아니다 보니까 그렇게 어렵다는 느낌도 안 들고 몸에 부담도 크지 않아서 부상에 대한 우려도 확실히 적고, 진짜 이렇게 꾸준히 하면 어디 아픈 곳 없이 러닝이 economic해지면서 편안한 심박으로 페이스도 조금씩 빨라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긴 하더라고요. 두 번 해보고 이렇게 이야기하는 건 좀 그렇지만 <laughs> 뭐 그랬으면 좋겠는 걸 수도 있고요. 이 MAF training이 보통 우리 러너들의 입장에서는 평소보다 상당히 느린 페이스의 러닝이 될 가능성이 높거든요. 특히 초보 러너의 경우에는 아, 이렇게 천천히 뛰어야 된다고? 또는 이거 걷는 수준인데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고요. 그래서 그걸 비롯해서 MAF training에 대한 몇 가지 궁금증 혹은 오해가 있을 만한 부분에 대해서 정리를 조금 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유산소 훈련에 있어서 그리고 러닝에 있어서 MAF training 같은 중저강도의 훈련만이 최고다, 고강도 훈련은 할 필요가 없다, 이런 오해를 하시면 안 됩니다. MAF 180 공식을 이용한 MAF training은 사람마다 다르지만 보통 3에서 6개월 정도 aerobic base, 유산소 기초 능력을 build up하기 위해서 시행해 주는 것이라고 이야기하고요. 어느 정도 endurance, 지구력이 올라온 후에 기록 향상을 위해서는 인터벌 훈련이나 uphill 훈련 같은 고강도 훈련이 함께 이루어져야 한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그 비율을 약 8대2 정도가 좋겠다라고 하는 것이고요. 그래서 아마 어느 정도 경력이 있는 러너분들은 이미 보통 일주일에 강도 높은 러닝은 한 번이나 많으면 두 번 정도? 나머지 대부분은 조깅 위주로 훈련하고 계실 겁니다.
그러니까 초기에 부상도 예방하면서 몸의 유산소 능력을 끌어올려서 지방 소모 효율을 올려주는 과정이 필요하고, 그리고 그것이 어느 정도 올라온 이후에도 고강도 훈련과의 적절한 배치를 통해서 건강하게 기록 향상을 꾸준히 도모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두 번째, 그러면 모든 러너는 이 MAF training을 꼭 해야 하는가? 물론 그렇지 않습니다. 자기 스타일에 맞게 재밌고 즐거운 러닝을 하면 사실 그것으로 족하죠. 예를 들어서 내가 스피드를 좀 내면서 달리는 것이 즐겁거나 아니면 현재의 달리기가 충분히 행복하다면 전혀 문제될 것이 없습니다. 하지만 러닝 거리나 기록을 꾸준히 올려나가고 싶고 그러면서 부상도 잘 피해가면서 하고자 한다면 충분히 고려해보고 시도해볼 만한 훈련법일 거라는 생각이 들고요. 보통 러너들 보면 기량이 쭉 올라가다가 부상 와서 쉬고 다시 올라가다가 부상으로 또 쉬고 이런 그래프를 보이는 경우가 굉장히 흔하거든요. 고강도 훈련 또는 나도 모르게 너무 강도가 높은 훈련이 되는 경우를 조금 줄이고 조깅이나 MAF training을 잘 챙겨줌으로써 부상 없이 꾸준히 쭉 올라가는 그래프를 그리는 것이 장기적으로도 훨씬 이상적일 겁니다. 세 번째, MAF training이 어쨌든 aerobic base를 build up하는 기초 훈련법이다 보니 초보 러너에게만 적합하지 않을까? 물론 엘리트 수준의 선수들이라면 훈련 프로그램이 얼마든지 개개인마다 달라질 수 있겠지만 아까 말씀드린 대로 MAF training 같은 중저강도 러닝이 훈련에 있어서 7, 80% 정도 비율만 다를 뿐 꾸준히 지속되어야 하는 운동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실제로 수많은 초고수 러너들이 이 훈련을 지속적으로 잘 소화해냄으로써 부상을 예방하면서 상당한 기록 향상을 해냈다고 이야기를 하거든요. 네 번째, 최대 심박수 또는 워치의 심박수가 정확하지 않을 수 있는 것처럼 MAF 180 공식 또한 모든 사람에게 정확히 딱 맞지는 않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랜 러닝 기록을 통해서 산정한 러닝 워치에서의 유산소 심박존, 나의 실제 최대 심박수, MAF 180 공식, 그리고 내 경험까지 이 모든 것들을 취합해서 내 유산소 수준, 내 컨디션에 맞는 더 적절한 유산소 심박존을 설정해서 적용할 수 있을 겁니다. 다섯 번째, MAF 180 공식에 따른 심박수를 맞추려면 너무 느리게 뛰거나 빠르게 걸어야 하는 정도인데 이건 운동이 되지 않을 것 같다라는 오해인데요. 당연히 그렇지 않습니다. 운동이라는 것이 반드시 헥헥거리고 힘들어야만 되는 것이 아니기 때문이고요. 초보 러너일수록 이런 경우가 많을 텐데 효과가 단기적으로 훅 나타나지 않을 수도 있기는 하겠지만 기초를 탄탄하게 잡아갈 수 있는 방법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오히려 러닝 시작하고 얼마 안 돼서 무릎이나 발목 아파서 아, 러닝은 나랑 안 맞는구나 하게 되는 경우가 훨씬 적어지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MAF method에 대한 이야기를 3부에 걸쳐서 진행을 했습니다. 와, 간단히 정리를 해드려보자면 삶의 질을 최우선적인 목표로 두고 건강하게 더 잘 달리기 위한 이야기를 하는 것이 MAF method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 Sugar와 정크푸드를 줄이는 건강한 식단, 스트레스를 관리하고 질 좋은 휴식을 취해주는 것, 그리고 유산소 능력을 효과적으로 활성화시켜주는 것, 이렇게 크게 세 가지의 방법을 제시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건강하게 잘 달리고 오래 달릴 수 있는 효과적인 방법 중 하나로서 MAF 180 공식을 적용한 훈련법을 소개한 거고요. 이걸 통해서 지방을 주로 태우는 유산소 지구력을 끌어올릴 수 있고, 너무 고강도 훈련에만 매달려서 건강을 해치거나 부상의 위험성을 올릴 수 있는 가능성을 낮춰서 더 즐겁고 행복한 러닝, 건강한 삶을 살 수 있도록 이야기한 것이죠. 실제로 이 MAF training은 거리가 길어질수록 지구력이 중요한 풀마라톤이나 울트라마라톤을 준비한다고 했을 때 상당히 중요한 역할을 차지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렇기 때문에 현명하신 러너분들은 이미 조깅, 이지러닝, LSD 이런 훈련들을 잘 챙겨서 하시고 계신 거 아닐까 생각합니다. 저도 Maffetone 교수의 모든 연구와 모든 책을 다 읽고 한 것은 아니기 때문에요. 기본적인 개념과 내용들의 정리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구글에 MAF method라고 치면 MAF 홈페이지가 나오더라고요. 더 궁금하신 분들은 직접 찾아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슬슬 가을 마라톤 본격적으로 준비해야죠. 항상 부상 조심하시고 즐겁고 행복한 러닝 하시기 바랍니다. 러닝비하인드 쟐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합니다.
뭐?
Again. This couldn't happen again.